안녕하세요. 이번 경진대회에 참가하게 된 김현민, 우창현, 조준희입니다. 저희는 Building Connecting이라는 제목으로 만들어봤습니다. 먼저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발전시킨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찾은 것은 더블유더블유더블유 Wood Wide Web입니다. Wood Wide Web이란 균근들에 의해 나무들이 서로 연결되어 나무들 간 서로 상호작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Wood Wide Web을 통해 나무들은 영양소 및 정보를 전달하고 교환하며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이는 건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건물들을 나무로서 생각한다면 서로 네트워킹 등의 다양한 방식으로 연결되어 꾸준히 교류하는 모습이 Wood Wide Web과 같습니다. 하지만 건물들은 이렇게나 연결되어 있음에도 사람들의 연결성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디지털의 발전에도 불구하고 심리적으로 그리고 정서적으로 단절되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서로 연결되어 있는 이 사회에서 우리는 개인적 소외의 심화를 겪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Wood Wide Web처럼 건물들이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통해 인간 관계의 단절을 극복하고 연결성을 추구하는 모습을 그려내려 합니다. 저희는 건물의 연결성을 직접적으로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따라서 건물들을 콘크리트로 세우고 그 건물들 사이를 많은 전선 가닥으로 이어주려 계획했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 제작 과정인 아이디어 스케치이고, 이후엔 거푸집을 제작하고 마지막으로 타설하여 완성하였습니다. 완성된 모습입니다. 감사합니다.